송골매에 대해 몰랐던 사실 3탄. 1983년 KBS 2TV 젊음의 행진 생방송 무대였습니다. 송골매는 기타와 드럼으로 무대를 달구고 있었고, 배철수는 기타를 치다가 자연스럽게 스탠드 마이크 앞으로 걸어 나갑니다. 문제는 그 한 손이었습니다. 기타를 잡은 손과 마이크를 잡으려는 손이 동시에 금속을 만나는 순간 접지가 되지 않은 장비 사이로 전류가 흐르기 시작합니다. 배철수는 나무 막대기가 넘어가듯 그대로 쓰러졌고, 생방송은 그 자리에서 멈춰 섰습니다. 진행자는 당황한 채 상황을 수습하려고 했고, 스태프들은 급하게 무대 조명을 끄고 배철수를 업어 무대 밖으로 데려갑니다. 그 시절에는 앰뷸런스가 준비되어 있지 않아서 악기를 싣고 왔던 용달차에 그대로 몸을 싣고 병원으로 향했다고 하죠. 나중에 배철수는 이 일을 떠올리며 전류가 한 손에서 다른 손으로 심장을 관통해 지나갔다는 말을 남깁니다. 의사도 심장이 튼튼해서 살았다는 말을 했고, 손에는 지금도 감전 자국이 남아있다고 고백했습니다. 그 사고 직후에도 송골매는 국제가요제에 나가 상을 받으며 무대에 다시 섭니다. 여러분이 기억하는 송골매 무대는 화려한 조명과 환호가 가득한 장면인가요? 아니면 이처럼 아찔했던 순간까지 함께 떠오르나요?